안녕하세요, 집거북입니다. 투자의 거장 피터 린치가 쓴 책은 총 3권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피터 린치의 투자 이야기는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입문서로 권해드릴 만한 책입니다. 자본주의의 역사부터 투자 마인드, 방법론을 모두 아우르고 있고요. 뭐가 되었든 하루라도 빨리 저축과 투자를 시작하라 강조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편안히 즐겨야 할 인생의 황혼기를 힘겹게 보내야 할지도 모른다고요. 피터 린치는 나이 들어서 궁핍하게 사는 것이 젊어서 절약하는 것보다 훨씬 우울하다는 코멘트를 덧붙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은 인내심이 부족해요. 상황이 여의치 않아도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든 사버리는 분들이 계시죠. 카드를 이용하든 대출을 쓰든 해서 말입니다. 이거 제가 한 말은 절대 아니고요. 피터 린치가 한 말입니다. 특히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허세를 부리는데 많은 돈을 쓰는데요. 소득 대비 과분하게 좋은 차, 명품, 비싼 음식 등을 자기 만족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해서, 꿀리지 않기 위해서 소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즉흥적인 만족을 얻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만족이 장기적으로 이어지진 않죠. 결국 다시 비슷한 정도의 만족을 얻기 위해 또 소비를 해야 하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더 큰 소비를 해야 만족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비교와 허세, 그리고 그로 인한 과소비는 삶을 참 피곤하게 만드는 것들이에요. 피터 린치는 불필요한 소비 대신 젊었을 때 하루라도 빨리 저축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기르라 조언하는데요. 투자 방법에는 예적금, 부동산, 주식, 채권 등이 있습니다. 예적금은 아주 안전한 투자 방법 중 하나이지만 불행히도 물가 상승률, 즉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돈의 가치를 지키는 데 그칩니다. 돈을 불리는 기능을 기대하긴 힘든 것이죠. 심지어 때로는 예적금 금리가 인플레에 못 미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오히려 돈의 가치를 까먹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이 돈을 불려서 재정적 자유를 얻는 것이라면 예적금에 큰 비중을 싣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부동산은 피터 린치가 강력 권장하는 투자 수단입니다. 부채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기에 상승장 때 적은 자기 자본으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요. 하락장이 오더라도 실거주하면 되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습니다. 월가의 영웅이라는 책에서 피터 린치는 주식에 투자하기 전에 집부터 사라고 강조했는데요. 여러모로 공감하는 바입니다. 안정된 주거 공간은 심리적으로도 실질적으로도 매우 중요하니까요. 주식은 부동산을 제외한 가장 좋은 투자처입니다. 주식에 투자하는 것은 기업의 일부를 사는 것이며 기업 성장의 가치를 나누어 갖는 것입니다. 보유 중인 주식의 가치가 크게 올라서 이익을 얻을 수도 있고 배당이라는 실질 현금성 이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딱히 뭔가 해야 할 일은 없는데요. 주식은 수리할 필요도 없고 분실할 위험도 없습니다. 그저 오래 보유하고 있기만 하면 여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주식을 하다 보면 주위에서 말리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주식은 도박이라고 강하게 주장하는데요. 실제로 주식을 아무런 계획 없이 도박처럼 하면 실제 도박과 다를 게 없어요. 그 종목을 왜 샀는지, 보유기간은 어느 정도로 잡았는지, 스스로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선 주가가 하락하는 순간을 절대 버틸 수 없겠죠. 자신에게 맞는 투자 방법론을 찾고 원칙을 확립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꽤 긴 시간과 시행착오가 필요한데요. 피터 린치는 여러 방법론 중에서 장기 투자를 특히 강조합니다. 주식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뛰어난 두뇌 혹은 깊은 회계 지식 등이 아닙니다. 돈 버는 비밀 공식 같은 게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해요. 그저 일찍 시작하고 오랜 시간 인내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피터 린치는 이를 시간이 돈을 벌어다 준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1, 2년, 심지어 5년도 짧습니다. 최소 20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을 투자 기간으로 잡으라고 조언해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장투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하락장이 닥치고 뉴스에서 온갖 악재를 보도하면 순식간에 단기적 사고에 빠집니다. 10년을 보유하리라 마음먹고 투자한 기업도 하루 이틀 만에 팔아 치워버리는 거예요. 아무리 치밀한 분석을 통해서 좋은 기업에 투자했더라도 오랫동안 주식을 보유하는 용기와 인내심이 없다면 큰 성과를 낼 수 없다는 것이 피터 린치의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오랜 시간 함께할 기업을 어떻게 고르면 될까요? 제 주변을 살펴보면 정성적 분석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그 기업이 미래에 좀 좋을 것 같다는 느낌만으로 투자하는데요. 피터 린치는 장기적으로 성과가 좋은 주식은 장기적으로 실적이 좋은 기업의 주식이라 말합니다. 매출이 얼마나 빠르게 증가하는지, 이익이 얼마나 되었고 앞으로는 어떨 것인지, 부채 규모는 어느 정도이고 주가가 지금 너무 높지는 않은지 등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일단 좋은 기업을 매수했다면 지겨워질 때까지 아주 오랜 시간 보유하면 됩니다. 피터 린치는 책에서 계속, 진짜 계속 일찍 시작하는 것과 오래 보유하는 것을 강조해요. 정말 심플하지만 이것이 피터 린치식 투자 성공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별한 모든 기업의 주가가 오를 거라고 기대하지는 마세요. 10개 종목을 골랐다면 이 중 서너 개 기업만 잘 성장해도 성공입니다. 실제로 피터 린치 본인은 물론이고 워런 버핏도 많은 실수를 거듭했으나 잘 선택한 소수의 기업 덕분에 큰 이익을 얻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피터 린치의 투자 이야기 책 내용을 훑어봤습니다. 길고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